미빌보드, 모모랜드 대서특필, 예상치 못한 성장세.
It's time to kick it old school. So you can feel cool. <laughs> Give it to me, baby.
오에스 이엔 정지원 기자. 미국 유력 음악 차트 빌보드가 그룹 모모랜드의 신곡 Boom Boom을 주목했다. 지난 이십육 일 빌보드는 빌보드 World Digital Song Sale 차트 톱 오위에 진입한 모모랜드의 예상치 못한 성장이라고 모모랜드와 신곡 Boom Boom을 소개했다. 이어 Boom Boom은 걸그룹 최초 빌보드 차트에 오른 곡이다며 앞으로 출시될 음악들에 대한 좋은 징조라고 극찬했다. 앞서 모모랜드는 신곡 Boom Boom으로 연일 각종 음원 차트 신기록 수립과 더불어 화제의 중심으로 떠올라 폭발적인 인기 고공행진을 누리고 있다. 한편 모모랜드는 신곡 Boom Boom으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빅금 제이 이 더블유 오 엔 제이 오 엔 측 네트 어전 사진 더블키 컴퍼니.